야, 나 들어보고 썸인지 아닌지 좀 봐주라.
이쁘냐?
나 알바하는 곳에 같이 일하는 여자 알바생 한 명 있거든?
이쁘냐?
아, 근데 여자 알바생이 나보고 쉬는 날 뭐 했냐고 물어보는 거야.
오, 느낌 좋은데? 그래서.
아, 그래서 쉬는 날 나 영화도 보고 카페에서 커피도 마신다고 그랬다고 했지. 아, 근데 나랑 아이 컨택을 하면서 귀 기울이면서 듣고 있는 거야.
오, 원래 관심 있는 사람한테 eye contact flirting 하잖아.
근데 핵심은 두 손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고양이처럼 듣고 있는 거야.
야, 완전 썸이네. 너한테 관심 있는 거네. 너 그때 몰골이 좀 어땠어?
나 그때 완전 멋있었지. 나 그때 눈썹 문신했을 때잖아.
너 썸이네.
아, 그런가? 아, 아무튼 들어봐봐. 근데 그분이 나한테 과자를 슬며시 딱 주더라니까.
다른 사람한테는?
그게 키포인트 거지. 다른 사람한테 안 주고 나한테만 줬다니까?
완전 썸이네. 너한테 관심 있는 거네. 근데 너가 또 달라 그런 거 아니야?
에이, 나 나가서 창문 닦고 있었는데?
거지네.
아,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빼박 썸인 것 같아.
뭔데?
아니, 퇴근 시간에 자기 동네 지나가면 나보고 태워달라고 그러는 거야.
헐, 기후동행 카드인데도?
따릉이 포함인데도!
와, 이거 진짜 썸이네. 차에서 무드 있는 음악도 들으면서 진솔한 얘기도 나누고 연애교로 팍팍!
아, 근데 좀 애매한 게 있는데. 불편한 거 없으시죠?
에어컨 좀 줄여주세요.
아, 예.
기사네.
아, 근데 오늘 찐막 사건이 딱 일어났잖아.
별 감흥 없는데.
과자를 나한테 슬며시 줬다니까.
또 칠 질질 흘렸냐?
아니, 오늘 무슨 날이야?
오늘? 11월 11일? 헐, 빼빼로데이!
빼빼로 데이!
와, 야, 이거 미쳤네. 야, 이건 썸이 아니라 고백이네, 고백. 너 빨리 고백해.
야, 그래, 썸 맞다니까 그러네. <laughs> 자, 백이네.